이해 못하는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세 가지를 말씀하십니다. 첫째 말씀은 세상과 우리는 동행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요한복음의 진실로 진실로는 뭐예요? Truly, truly I say unto you. 정말 이게 내게 진심인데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는 곡하고 애통하겠으나 세상은 뭐하리라? 기뻐하리라. 여러분, 세상의 동의가 필요하십니까? 내가 신앙하는데 세상의 동의가 필요해요? 아, 내가 이렇게 하나님 열심히 믿고 이렇게 믿는 것에 대한 동의가 내 친구가 동의를 해줘야 돼요? 내 상사가 동의를 해줘야지 내가 믿을 수 있습니까? 내 customer가 아 그래 그게 하나님 잘 믿는 겁니다 라고 동의를 해야, 내 비즈니스 파트너가 내 신앙에 대해서 동의를 해야 내 신앙이 바른 신앙입니까? 우리는 자꾸 착각해요. 내가 하나님 믿는 신앙대로 하면 세상이 동의할 것이라고 착각합니다. 그렇지 않아요. 세상과 하나님이 같이 갈 때도 있어요. 근데 대부분은 같이 못 갑니다. 반대하게 돼 있어요. 동의하지 않게 돼 있습니다. 근데 내가 왜 자꾸 갈등하죠? 내 옆에 사람은 자꾸 다른 말 하거든요. 내 상황은 다르거든요. 자꾸 누구의 동의를 구합니까? 내 믿음 생활하는데 자꾸 친구의 동의를 구해요. 아내의 동의를 구합니다. 남편의 동의를 구해요. 그러니까 자꾸 갈등이 생기는 거예요. 제자들이 예수님이 메시아인 건 확실한데 예수님이 예수님이 구세주인 거, 하나님의 아들인 건 확실한데 바리새인들은 인정 안 하거든요. 모두가 인정해야 내가 좀 마음이 편할 텐데 바리새인들이 인정을 안 해요. 그러니까 뭐예요? 마음이 불편한 거예요. 아, 가시면 안 되는데? 이해가 안 되는 거죠. 아, 지금이 가실 때가 아닌데 이해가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모든 게 복입니까? 내가 구했어요. 근데 하나님이 나한테 그걸 주셨어요. 그럼 그게 저한테 복인가요? 여러분, 에서는 장자였습니다. 근데 장자였음에도 불구하고 장자권을 원하지 않았어요. 에서가 원한 건 뭐였죠? 아버지의 재산이었어요. 장자는 뭘 받으니까? 재산을 두 배로 받으니까. 결국 에서는 자기가 원하는 것을 얻습니다. 그러나 에서는 구원받지 못해요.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내가 원하는 것을 얻는다고 해서 그게 다 하나님의 축복이 아니에요. 에서는 언약의 축복을 멸시하였다. 하나님의 축복을 멸시하였다. 그는 영적 이익보다 현세적 이익을 더 귀중히 여겼다. 그는 바라던 그것을 얻었다. 여러분, 우리가 열심히 노력하고 열심히 향해서 달려가면 그걸 얻을 수 있습니다. 얻을 수 있었다고 다 복이 아니에요. 그가 하나님의 백성으로부터 떨어져 나간 것은 자기 자신의 계획적인 선택으로 이루어진 것이다. 여러분이 오늘 선택하시는 것들 있잖아요. 그 선택 같은 것들이 모여서 결국은 나의 운명을 결정합니다. 아, 내가 기도하고 이루었다고 해서 그게 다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은 아니에요. 같이 갈 때도 있지만 같이 가지 않을 때가 많다는 거죠. 그게 첫 번째 주시는 말씀입니다. 너가 내 말을 이해하지 못하는 것, 믿지 못하는 이유 첫 번째는 네가 세상과 자꾸 같이 가려고 하기 때문이야. 근데 세상은 내가 죽으면 기뻐할 거야. 세상한테 동의 구하려고 하지 마. 그게 첫 번째 말씀이에요. 두 번째 말씀은 하나님을 따르는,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데는 반드시 뭐가 따라온다? 역경이 따라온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설명하시면서 근심이라는 단어를 세 번 사용하세요. 여러분, 하나님 따라가면은 근심이 없습니까? 믿음 생활하면 근심이 사라지나요? 걱정과 염려가 없어지나요? 역경이 없어집니까? 그렇지 않아요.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절대 근심과 역경이 없어진다고 말하지 않아요. 역경과 근심은 항상 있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믿을 때 역경과 고난이 오곤 해요. 그럼 왜 역경과 고난을 허락하실까요? 어떤 영화에 나왔던 한 장면입니다. 영어예요. 양해 말씀 구합니다.
If one has faith, all things have meaning.
But why would a loving God allow these tragedies to happen? Does the Lord, as Mister Frank suggests, want us to suffer?
I asked for strength, and God gave me difficulties to make me strong. I asked for wisdom, and God gave me problems to solve. I asked for courage, and God gave me dangers to overcome. I asked for love, and God gave me troubled people to help. My prayers were answered.
하나님은 왜 고난을 허락하실까요? 저는 하나님을 믿으면 내 삶의 고난이 없어진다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하나님을 믿으면 내 아픔이 사라질 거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하나님을 믿으면 믿을수록 깨닫는 건 뭐냐면, 하나님은 고난과 아픔을 없애기 위해 없애는 걸 허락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그 대신 고난과 아픔을 견딜 힘을 주십니다. I asked for strength, and God gave me difficulty to make us, to make us, make, to make me strong. I asked for wisdom. God gave me problem to solve. I asked for courage. God gave me dangers to overcome. I asked for love. God gave me troubled people to help. 사랑이 그냥 생기나요? 사랑할 수 없는 존재가 내 옆에 올 때 사랑의 근육이 생기지 않을까요? 용기가 그냥 생길까요? 용기를 극복할 수 있는 위험이 찾아올 때 내 안에 용기가 생기지 않을까요? 여러분, 믿음은요, 믿음을 행사할 수 있는 환경이 주어져야 믿음이 생깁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고통을 허락하시는 이유가 거기에 있어요. 근심이 없어지지 않는다는 거죠. 미국 속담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When life gives you lemon, make lemonade. 시큼한 레몬을 내 인생이 나에게 준다면 그걸 가지고 레모네이드를 만들어라. 달콤하게 먹을 수 있는 레모네이드는 누가 만드는 거예요? 내가 만드는 거예요. 레몬을 그냥 시큼하다고 생각하면서 뱉을 수도 있고, 레몬을 가지고 뭐 할 수도 있는 겁니까? 레모네이드를 만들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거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뭐라고 말씀하세요? 근심도 있지만 거기 뭐라고, 근심이라는 단어가 세 번 나오지만 거기에 기쁨이라는 단어가 네 번 나옵니다. 똑같은 본문에 반드시 뭐가 있다라는 거예요? 기쁨이 있다는 거예요. 그 기쁨은 어떤 기쁨이다? 고통을 기억하지 못하게 하는 기쁨이다. 그 기쁨은 어떤 기쁨이다? 빼앗을 수 없는 기쁨이다. 여러분, 우리가 가지고 있는 행복 가운데 얼마나 컨디션에 의존한, 조건에 의존한 기쁨이 얼마나 많습니까? 빼앗을 수 있는 기쁨들, 내가 가지고 있는 것에 기초한 기쁨들, 내가 이루고 있는 것에 기초한 기쁨들, 내가 형성하고 있는 관계에 기초한 기쁨들, 얼마든지 빼앗길 수 있는 기쁨이죠. 근데 오늘 예수님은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게 오는 자는 근심도 있지만 무엇이 클 것이다? 빼앗기지 않는 기쁨을 줄 것이다. 슬픔을 잊어버릴 수 있는, 근심을 잊어버릴 수 있는 기쁨을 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걸 뭐에 비유합니까? 애 낳는 것에 비유해요. 그럼 어머님들 이 애 낳을 때가, 임신했다가 애 낳을 때가 가까우면 걱정합니까? 안 합니까? 애 태어날 거 걱정하죠? 애 태어날 거 걱정해서 해산의 고통을 걱정해서 애 안 낳는 엄마 있습니까? 없죠? 목숨을 걸고 애를 낳지만 애를 또 낳아요. 왜 그렇죠? 애를 사랑하니까. 자기 목숨을 거는 그 위험과 고통을 감수할 수 있는 힘이 거기서 나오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은 그렇게 비유하십니다. 니들이 겪어야 될 고통과 염려는 그 염려야. 그렇지만 뭐 하면 잊게 된다고요? 해산하고 나면 잊게 된다고요. 에이비씨 뉴스에 나온 한 아버지가 출근할 때 딸과 인사를 나누게 된 장면이 도어벨, 도어벨에 찍힌 장면입니다.
Finally tonight here, America Strong, the father who left for work, not realizing he forgot something. Tonight in Jefferson City, Missouri, the story behind that remarkable moment between a father and daughter caught on a doorbell camera. That's Adam Horn, a father, taking off on his motorcycle to work early in the morning. He usually leaves before his eight-year-old daughter, Gray, is up. But on this morning, his daughter was up early. She heard the motorcycle, and you can see her running out to say goodbye, but she misses him. Watching him drive away, Gray crosses her little arms and walks back inside.
아빠를 놓쳤어요? 출근하는 아빠를.
What she didn't know was that her dad would get a notice from that doorbell camera on his phone that someone had walked out.
그래서 실망하고 인사하려고 나갔다가 돌아옵니다. 근데 아빠가 가다가 doorbell에서 ring이 울리는 걸 보고 다시 돌아옵니다.
He had a feeling he knew who it was. So less than a minute later, Dad was back, pulling up to the sidewalk, suspecting it was his little girl.
전화기에 누군가 doorbell 앞에 나갔다는 게 울리죠.
His daughter, Gray, hears the motorcycle, and as Dad walks back into the house, she runs out to hug him.
다시 돌아와서 돌아옵니다.
Running into his arms, her feet off the ground. And then a more proper goodbye. Tonight, that father, Adam, telling us it was a reminder. Always give the hugs and say, I love you. You never know when it will be your last chance. I should always say I love you to my loved ones, no matter how soon I think I'll see them again. Telling us he is grateful for this moment, for the notice on his phone from that doorbell camera, the one he was not expecting, but will now cherish. The hug delayed meant even more when it happened.
아버지 품에 안기는 딸의 모습을 보면,
I'll see you right back here tomorrow. We needed that tonight. Good night.
아버지 품에 안기는 딸의 모습을 보면 우리의 자녀가 우리에게 어떤 존재라는 게 remind 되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주신 비유가 그거예요. 내가 너에게 주는 기쁨은 해산의 고통을 감당할 수 있는 기쁨이야. 자녀의 사랑을. 여러분, 인생은 항상 two track입니다. 고통과 염려가 없어질 때는 없어요. 근데 어디를 바라보느냐는 우리가 선택합니다. 고통을 바라볼 수도 있고 기쁨을 바라볼 수도 있어요. 똑같은 길을 가고 있어도 한 사람은 해가 떠오르는 멋진 광경을 바라보고 한 사람은 계곡을 바라보면서 우울해할 수 있는 같은 버스를 타고 가는 두 사람입니다. 선택은 누가 하는 거예요? 내가 하는 거예요. 어디를 바라보느냐는 내가 선택하는 겁니다. 인생은 항상 투트랙이에요. 고통에 집중하지 마시고 그 고통을 통하여 기쁨을 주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은혜에 집중할 때 고통이 없기 때문에 기쁜 게 아니라 은혜가 고통보다 크기 때문에 기뻐하는 겁니다. 오늘 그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제가 예전에 다니던 교회는 교실이 한 스무 개가 있었어요. 교실마다 사용하는 주체가 달랐기 때문에 키가 다 달랐습니다. 근데 하나 좋았던 거는 마스터 키가 있었어요. 그 마스터 키는 어느 부항이나 다 열 수 있어요. 키가 스무 개라서 각 방마다 키가 다 다른데 그 마스터 키는 어느 방마다 다 열 수 있는 키예요. 오늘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내가 잠시 잠깐이면 후면 갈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하시면서 제자들에게 마스터키를 줍니다. 그 마스터키가 뭐죠? 그 마스터키가 뭡니까? 제가 노란색으로 해놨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에요. 그게 마스터키입니다. 여러분 기도하실 때 어떻게 기도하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여러분, 그 마스터키가 그냥 생긴 게 아니죠. 이 우주에서 가장 가장 큰 대가를 치르고 생긴 키예요. 구약에 있는 사람들은 그걸 바라보며 예수님을 믿었죠. 근데 우리는 더 이상 바라볼 필요가 없어요. 이미 벌어졌습니다. 이천 년 전에 갈보리 십자가에서 벌어졌죠. 죄와 사망을 정복하고 우주의 정복자로 만왕의 왕으로 예수님이 우뚝 서셨죠. 그걸 가지고 우리는 기도하는 겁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여러분, 그게 가벼운 게 아니에요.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다 감당할 수 있는 이름입니다. 죄와 권세를 꺾으시고 사망을 꺾으시고 우주의 왕으로 만왕의 왕으로 자정하신 분의 이름으로 우리가 기도하는 거예요. 요한계시록에 보면 과연 이 영광을 받으실 만한 분이 누구신가? 누가 이 책을 펴며 그 인을 떼기에 합당하냐라는 질문을 천사들이 합니다. 그때 다른 천사들이 이렇게 대답하죠. 큰 음성으로 가로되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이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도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여러분의 믿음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입니다. 믿을 만한 분이에요.
저는 믿을 만한 사람이 아닐 수도 있어요. 아버지는 가끔가다 우리를 실망시킬 수 있습니다. 어머니는 가끔가다 우리한테 화를 낼 수 있죠. 친구는 우리를 배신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는 믿을 만한 분이에요. 영광과 찬송과 존귀를 받으시기에 일 퍼센트의 부족함도 없으신 분이에요. 합당한 분입니다. 그분의 이름을 부를 때 우주의 그 어떤 존재도 어떤 철학도 어떤 사상도 이의를 제기할 수 없는 분이에요. 오늘 예수님은 이해하지 못하는 제자들을 향하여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이름으로 구하면 너희가 뭐하리라? 얻으리라! 오늘 예수님은 우리에게 물으십니다. 아무개야, 나는 너에게 믿을 만한 존재니? 아무개야, 나를 믿고 따라올 수 있겠니? 그 질문에 예, 예수님 내가 따르겠습니다. 예, 당신은 내가 믿기에 합당한 분입니다. 라고 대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